여름 수련회 정말 좋은 시간인데 왜 순원들은 안 가려고 하는 걸까?
아, 여름 수련회를 왜 안 가려고 하냐고?
방학이니까 빡센 학기를 끝내고 드디어 쉬는 거지. 못 잔 잠도 못 잔 게임도 그냥 마음 놓고 놀고 먹는 거지.
뭐, 마냥 그렇게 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닐까?
난 방학이 더 바쁘던데?
오히려 많이 생긴 시간에 많은 것을 해야 한다 싶은 거지. 계절학기에 자격증 준비에 토익 학원에 아르바이트에.
시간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.
어, 어, 아, 안녕. 어, 하영 여기 앉아.
팀장님들 여기서 뭐해요?
아, 우리 그럼 얘네들한테 물어보자.
너희는 여름 수련회 왜 안 가고 싶어?
응? 전 가고 싶은데요?
저는 가등록도 했어요.
오! 그러면 여름 수련회 왜 가고 싶어?
응? 갑자기요? 음, 저는 그거요.
이
방학이니까 빡센 학기 끝내고 드디어 진짜로 쉬는 거죠. 무엇보다 제 영혼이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채워지고 그동안 많이 못한 기도도 못한 집중도 그냥 마음 놓고 진짜 주님과 쉬는 시간이잖아요.
그래서 저는 수련회 꼭 가고 싶은데. 음, 저는요.
오히려 많이 생긴 시간에 많은 것을 해야 한다 싶은데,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과 앞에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 뜻을 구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저는 그런 마음이에요.
음.
어, 그러면 순장님 순원은 안 가요?
어? 아, 음, 음. 원실아, 지금까지 씨씨 해보니까 어땠어? 음, 여름 수련회에 대한 너의 마음은 어때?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?